반갑습니다. 신현덕 원장입니다. 신현덕 원장입니다. 신현덕 원장입니다. PED 같은 설사병, 본정리, 회장염, PRRS, 흉막폐렴, 온도를 올리면 당연히 여러분들도 스트레스 받으면 밥맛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베트 동물병원 신현덕 원장입니다. 여러분 농장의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PRDC가 생산성을 악화시킨다, 도태 폐사율을 높인다, 그러는 폭탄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저 폭탄을 줄이기 위해서는 스트레스 요인을 살펴야 됩니다. 저 스트레스 요인에 따라서 폭탄의 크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스트레스가 병원체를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기회를 마련해 준다는 사실 꼭 명심해야 됩니다. 돼지 스트레스는 이동할 때, 돈군을 재편성할 때, 이때 생기고요. 저렇게 스트레스를 줄 때 사료 섭취량이 감소합니다. 여러분들도 스트레스 받으면 밥맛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밥맛이 없어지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면역력이 떨어지면 대기하고 있던 여러 균들, 바이러스들이 달라들어서 병을 일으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스트레스를 줄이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돈사 간 온도 격차 이런 거죠. 자돈사에서 육성사로 돼지를 옮기는데 자돈사는 따뜻했는데 육성사가 너무 춥다. 이러면 돼지들이 이제 스트레스를 받는 거고요. 돼지들한테는 이 잠자리, 특히 잠자리에서 유속이 초당 20cm, 0.2m 이상을 새바람이라고 하는데 아주 미세한 바람에도 돼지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여러분도 문풍지 바람에 황소 넘어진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저 새바람은 아주 돼지를 죽이는, 돼지한테 병 걸리게 하는 큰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꼭 명심을 해야 되고요. 물 부족한 거, 물 먹기 불편한 거, 잠자리 불편한 거 다 스트레스 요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루에 제일 더울 때랑 제일 추울 때랑 온도 일교차가 4도 이상 나면 돼지는 그걸 따라가기가 어렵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많은 농장에서 6도, 8도, 10도 이렇게 차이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돈사 내에 온도계를 달아서 일교차가 4도씨 나지 않도록 낮에는 환기량을 좀 늘리고 밤에는 환기량을 좀 줄여서 따뜻하게 자도록 하면 온도 일교차를 줄이게 되겠고요. 앞에 시간에도 여러 번 강조를 했지만 이 관리자의 수준, 관리자의 폭력성, 위협적인 자세 이런 것들이 아주 엄청나게 큰 스트레스라는 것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 영국의 유명한 수의사 닥터 버치가 이렇게 연구한 거에 따르면은요, 이렇게 돼지를 이유시켜서 출하할 때까지 너댓 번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는데, 이동을 하고 나서 돼지들이 많이 아프다, 도태된다, 죽는다 이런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동하고 돈군 재편성할 때 돼지들이 스트레스를 받는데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병이 생기더라 이런 거를 말해주는 아주 중요한 연구 자료가 되겠습니다. 돼지 이동하고 패혈증성 질병하고도 관련이 많다. 그러니까 돼지 이동할 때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것, 안정적으로 이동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아주 반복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게 면역력의 핵심이다. 면역력을 높이는 거는 사료 섭취량을 늘려주는 것, 백신 접종을 잘하게 하는 것, 잠을 편하게 자도록 하는 것, 휴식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면역력을 올리는 방법이 되겠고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것이 면역력을 올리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스트레스의 핵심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체감 온도 관리에 있다. 미세하게 돼지가 좋아하는 온도를 맞춰주는 게 중요하겠죠. 그죠? 예. 일교차, 새바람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큰 스트레스를 주는 것이고요. 돼지들이 한바탕 죽기 살기로 싸우면 그것만큼 큰 스트레스도 없겠죠. 그죠? 예. 돼지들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하는 것이 면역력 관리다. 이렇게 한번 강조를 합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게 아주 상당히 유명한 표인데요. 여기 보시면 의외로 상한 임계 온도, 빨간 줄이죠. 상한 임계 온도가 높죠. 그죠? 그 다음에 하한 임계 온도 파란색 아래 하단에 있는 그 사이를 적정 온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돼지가 그 적정 온도 안에서 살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때에 어느 농장은 막 저 빨간 선에 가깝게 키우는 농장이 많죠. 어떤 농장은 저 아래 그 파란 선에 가깝게 키우는 농장이 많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양돈장의 현실을 보면은요, 다 보면은 저 빨간 선을 가깝게 키우거든요. 예. 이 전염병이 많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또 있고요. 연속 사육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일도 생길 수 있고요. 사료 섭취량이 많지 않아서 그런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돼지의 적온 관리는 돼지가 얼마나 사료 섭취량을 많이 하느냐, 건강하냐, 공기 유속, 바닥 형태, 단열 정도, 질병 상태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사료 섭취량하고의 연관성입니다. 예. 사료 섭취량이 낮을수록 온도를 자꾸 올려서 키우게 됩니다. 그런데 거꾸로 말이죠. 온도를 자꾸 올리면 사료 섭취량이 줄어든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돼지들이 사료 섭취량이 정상적으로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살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돈 같은 경우에 이유 사료 섭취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이유하고 나서 돈사 온도를 좀 높여서 관리하지 않습니까? 7kg 정도 이유하면 대개 한 28, 9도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죠. 그리고서 일주일에 1도 정도씩 하향하는 그런 관리를 하게 됩니다. 이유 체중이 낮으면, 낮아서 뭐 5kg, 6kg다 그러면 온도를 31도, 32도까지 이렇게 올려서 관리하게 되겠죠. 체중이 높을수록 온도를 낮게 관리하고요. 사료 섭취량이 높을수록 온도를 낮출 수 있다는 사실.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덜 주면 덜 줄수록 사료 섭취량이 높기 때문에 온도를 낮춰 관리하는 거죠. 온도를 높인다는 얘기는 뭡니까? 그만큼 에너지 비용이 많이 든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사료 섭취량이 낮기 때문에 유지 사료비가 많이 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성장 곡선에 따라서 사료 섭취량, 질병 상태에 따라서 사료 섭취량, 온도 관리가 다 상관성이 있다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요, 사료 섭취량이 여기서 보면 M이 있고 2M이 있고 3M이 있지 않습니까? 저 M 하나는 유지 사료량이 되겠습니다. 돼지가 유지 사료량을 먹으면 그 돼지가 더 클 일이 없겠죠. 그죠? 2M, 유지 사료량의 2배를 먹으면 그만큼 잘 크는 거고요. 3M, 유지 사료량의 3배를 먹으면 돼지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크겠죠. 그죠? 그러니까 2M, 3M으로 사료 섭취량이 많아지면 온도 관리를 그만큼 낮출 수 있다는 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료 섭취량, 온도를 그만큼 높인다는 얘기는 사료 섭취량을 낮추는 결과로 나타나고요. 돼지가 유지 사료량에 가까우면 유지 사료량은 돼지가 크는 것하고 상관없기 때문에 사료 효율이 엄청 나빠진다는 사실 꼭 명심을 해야 됩니다. 예. 다시 한번 요약을 하면은요. 새바람이 스트레스라고 그랬죠. 스트레스를 주는 새바람이 있으면 온도를 3도씩 올려서 관리해야 됩니다. 과밀 사육을 하지 않고 저밀 사육을 하면 온도를 그만큼 올려야 되겠죠. 그죠? 예. 보온 구역이 되어 있으면 온도를 낮출 수가 있고요. 섭취량이 줄어들면 온도를 높여서 관리하는 것, 이런 것들이 이 사양관리의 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 농장에 새바람이 있는지, 저밀 사육인지 고밀도 사육인지, 보온 구역이 있는지 없는지, 섭취량이 좋은지 안 좋은지에 따라서 돈산의 온도를 조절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돼지가 스트레스 없이 사료를 잘 먹고 잘 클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장내 미생물도 중요합니다. 장내 미생물이 아주 건강하게 장내에 포진을 하고 있으면 그만큼 영양소를 받아서 소화, 흡수를 시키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면역력이 좋아진다는 거죠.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장내 미생물도 병원체를 많이 감염되게 되면은 장내 미생물도 나쁜 쪽으로 영향을 받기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진다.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사료 섭취량이 좋으면 장내 미생물도 건강하게 자리 잡아서 면역력이 좋아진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요약을 하게 되면은요, PRDC를 줄이려면 스트레스를 줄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농장에서 간혹 또는 정기적으로 외부 전문가를 초청을 해서 스트레스 auditing, 내 농장에 어떠한 스트레스가 있는지를 한번 조사를 받아보는 거 필요합니다. 매번 자기 농장을 보는 농장주나 농장 관리자들은 자기 농장의 스트레스 요인에 대해서 좀 이렇게 후한 편입니다. 그래서 아주 외부 전문가를 도입해서 아주 정밀하게 스트레스를 한번 확인해 보는 게 필요하고요. 생산성 향상 회의를 통해서 이 스트레스를 줄이는 대책 같은 거를 전략 수립을 한번 하고요. 그에 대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행동 지침을 세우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왕에 스트레스를 받았으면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약을 먹여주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죠? 이런 환절기 때에는 항스트레스 영양제를 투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가 많은 농장에서는 중장기적으로 투자 계획을 세워서 농장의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